네, 안녕하세요. 송센터장입니다. 오늘 시공 완성으로 소개해드릴 차량은 BMW 530i Alpine White 색상입니다. 시공은 레인보우 I90 블랙 필름으로 진행되었고요. 투과율은 전면 33%, 그리고 측후면 15%, 썬루프 33%로 가장 무난한 시공이 이루어졌습니다. I90 필름은 다이아몬드 블랙 색상의 외관이 나오게 되고요. 사실 저도 필름을 취급하고 있는 입장이지만 hyper gold green 혹은 다이아몬드 블랙 이런 색상이라고 하는 게 뭔가 고급스러움을 표현하는 게 맞기는 한데 프리미엄함을 너무 강제적으로 보여주려고 하는 건 아닌가 싶긴 해요. 사실 일반적으로 볼 수 있는 블랙 색상 그리고 반사 필름 계열 같은 경우에는 에메랄드 색상 이렇게만 생각해 주셔도 굉장히 편하실 것 같습니다. 블랙박스는 BMW 순정 블랙박스 그대로 사용하실 예정이시고요. 블랙박스 장착은 추후에 고객님께서 저희 이제 출고하러 방문해 주시면은 저희가 위치 안내해 드리고 부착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시인성은 보시는 것처럼 레인보우 I90 필름은 시인성 면에서의 선명도는 굉장히 좋은 필름이에요. 그리고 추가로 외장은 저희 폼포나치 880-XX 최고급형 유리막 코팅으로 시공이 진행되었고요. 어제 열 처리까지 해가지고 진행이 다 완료된 상태입니다. 사실 이 만졌을 때의 슬릭감을 이제 영상으로는 담을 수가 없는 부분이어서 그 부분이 아쉽긴 한데, 이렇게 흰색 차량이라고 하더라도 엄청난 광택도를 자랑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썬팅하고 유리막 코팅 이렇게만 시공을 맡겨주시더라도 3M 브랜드 최고급형 PPF 필름 이용해서 이 헤드라이트 부분하고 그리고 도어 컵이랑 도어 엣지, 그리고 주유구하고 트렁크 lid까지 해가지고 이 생활보호 부분에 대한 부분 풀 서비스 작업 진행해드렸습니다. 언제나 정성스러운 시공과 고객님께서 불만족하시는 사항이 있으면은 철저한 AS로 100% 만족감 채워드릴 수 있도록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